약초로 백세입니다. 반갑습니다. 자, 오늘은 이 산속에 한번 돌아봤습니다. 이 비가 온 뒤라 이 습기가 많이 찼네요. 자, 오늘은 이 어떤 좋은 이 산에 약초가 있나 한번 볼까요? 자, 보이십니까? 이 고삼입니다. 이 녀석은 왜 혼자서 이렇게 자라고 있는지 모르겠네요. 자, 나중에 영상에 올려 놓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에는 이 노루 오줌도 자라고 있네요. 제가 영상에 며칠 전에 올려 놓았습니다. 꼭 그 잎이 삼지 구엽초나 미나리 냉이처럼 생겼죠. 많은 시청과 구독을 부탁드립니다. 자, 여기에는 까치 수염도 자라고 있네요. 자, 오늘은 이 약초에 대해서 이 촬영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열매도 이렇게 이 달렸습니다. 자, 보이십니까? 자, 이 약초 이름은 선밀나물입니다. 이 백합과의 여러 해살이 풀입니다. 이 산이나 들에 흔히 자라고 윗부분은 이렇게 약간 휘어지고 이 잎은 어긋나면서 자랍니다. 그리고 넓은 이 타원형으로 생겼습니다. 이 생약명은 우미채이며 이 성질은 평온하고 맛은 씁니다. 독성은 전혀 없습니다. 잎의 모양은 변화가 굉장히 심합니다. 자, 바로 옆에 있는 요 녀석도 이 선밀나물 그 입니다. 잎의 모습이 완전히 확연하게 틀리죠. 그리고 잎에는 이 다섯 여섯 개의 이 맥이 나 있는 게 이 특징입니다. 이 꽃은 오, 유월경 녹황색으로 잎겨드랑이에서 핍니다. 이 전체 모습이 황록색을 띠고 밀나물과 비슷하나 이 덩굴손이 없습니다. 서서 자란다고 선밀나물입니다. 나중에는 턱잎이 이 덩굴손으로 변하여 다른 물체를 감고 올라가는 습성도 가지고 있습니다. 이 뿌리에 약효가 제일 많습니다. 이 줄기에는 이 가시가 없고 매끈매끈합니다. 부드럽습니다. 이 효능으로서는 이 허리 통증에 좋은 약초입니다. 허리가 삐끗했을 때 나타나는 요추염좌와 이 급성 허리 통증에 좋습니다. 주로 이 무거운 물건을 갑자기 들어 올릴 때 잘 나타납니다. 이 요추염좌는 이 척추뼈를 이어주는 허리를 삐끗했을 때 섬유 조직이 손상되어 나타나는 질환입니다. 이 급성 허리 통증은 이 허리에서 시작되어 엉덩이와 무릎 쪽으로 통증이 퍼집니다.
이 특정 외상이나 무리한 활동으로 발생되며 이 발생지는 이 척추나 척추 주변 이 근육과 인대의 염좌에 의한 이 자극으로 나타납니다. 이 비타민과 단백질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고 유기질이 함유되어 있어 이들의 증상들을 크게 경감시켜주는 좋은 약초 중에 하나입니다. 이 발바닥 통증을 완화해줍니다. 이 반복적인 미세 손상에 의한 이 파열과 염증이 생겨 이 발 뒤꿈치 통증과 족저 근막염에 이 좋은 약초입니다. 이 발바닥이 찌릿찌릿하게 아프고 발바닥에 이 발가락 부분까지 연결된 두껍고 강한 섬유띠에 염증이 생기는 질환입니다. 이 족저근막이 손상되고 이 통증 등을 유발하는 것을 족저근막염이라고 합니다. 특히 아침에 일어났을 때 이 첫 발을 디디면 찌릿한 통증이 느껴지는 증상입니다. 이 오십 대의 다양한 층에서 나타나고 호르몬 변화로 인한 발바닥 지방층 변화로 나타납니다. 이 스포츠 활동에 의한 근육과 근막의 손상, 이 굽이 낮은 신발로 인한 압력감으로도 잘 나타납니다. 이 그래서 이 찌릿한 발 뒤꿈치 이 통증은 이 족저근막염의 이 특징 중 하나입니다. 이 단백질이 함유되어 이 발바닥 통증을 완화해주고 비타민이 함유되어 혈액순환을 아주 그 원활하게 해주기 때문에 이, 이러한 증상들을 이 크게 경감시켜주는 좋은 약초입니다. 이 배뇨통에 좋은 약초입니다. 이 소변을 볼 때 이 통증으로 이 방광염과 관계 있는 질환입니다. 특히 여성들에게 많이 나타나는 질환 중에 하나입니다. 요도로 세균이 침투하여 방광에 염증이 생기는 이 질환입니다. 심해지면 이 배뇨 장애가 옵니다. 이 방광염의 증상은 소변을 자주 보고 싶은 이 빈뇨 증상, 소변에서 이 혈뇨가 나오는 증상, 소변색이 탁하고 어둡고 냄새가 심합니다. 이 골반 이 위쪽 그 허리와 또는 이 복부 통증, 갑작스럽게 이 배에 신호가 오는 이 긴박뇨, 이 절박뇨 이 증상이 잘 나타납니다. 이 특히 소변을 이 보고 이 찝찝한 잔뇨감이 나타나고 면역력이 저하되고 이 에스트로겐이 감소되어 잘 그 나타납니다.
탄수화물이 함유되어 이뇨작용이 굉장히 강합니다. 이 소변의 이 세기도 강해지고 이 신장과 방광의 활성산소도 없어지고 그 기능도 강화해주는 아주 그 좋은 약초 중에 하나입니다. 자, 예쁘게 생겼죠? 열매가 저는 이 예쁘게 생겼습니다. 이 진통 효과가 강해 이 다리 통증에 좋은 약초입니다. 이 허리나 목 부위에 이상이 생겨 나타날 수도 있으며 하지정맥류에 의한 다리 저림 통증, 이 종아리 통증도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. 이 나쁜 습관과 자세, 오래 앉아 일하는 사무직, 그리고 서서 일하는 직업 등에서 잘 나타납니다. 혈액순환을 좋게 하는 이 비타민 성분과 탄수화물, 단백질이 함유되어 이들의 증상들을 예방해주는 아주 그 좋은 약초 중에 하나입니다. 어린 순을 채취하여 쓰기 때문에 데쳐서 이 찬물에 우려내어 나물로 먹으면 이 상채 중에 하나의 아주 그 맛있는 나물입니다. 이 나물 중에서도 이 최상위의 나물이라는 그런 뜻이죠. 이 뿌리를 여름에 채취하여 잘게 썰어 그늘에 말립니다. 일회에 약 삼 그램과 물 삼백 씨씨에 넣고 달여 먹으면 아주 그 좋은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. 이 뿌리를 채취하여 그늘에 말려 말린 뿌리 약 백 그램과 소주 일 점 팔 리터를 넣고 담금주로 담아서 먹으면 관절염과 요통, 다리 통증, 각종 그 통증에 좋은 담금주가 됩니다. 이 맛은 쓴 게 특징이며 한꺼번에 너무 많은 양을 먹으면 오히려 부작용이 올 수 있습니다. 이 적당량을 마셔야 됩니다. 아침 저녁으로 이 소주 잔으로 한 잔, 이 두 잔 정도 먹으면 좋은 효과를 볼 수가 있는 약초 중에 하나입니다. 자, 오늘은 이 선밀나물에 대한 효능과 촬영을 마치고 약초로백세는 물러갑니다. 감사합니다.